어? 버섯 챘? 예. 뭐야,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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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<laughs> 1위 가수! 1위 가수 축하해! 요와아 진짜? 와 아니! 와 너무 맞아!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! 우와! 플리, 플리, 플리 축하해요! 플와리 진짜 플리. 아, 너무 감사합니다! 어! 씰리! 아 진짜! 플리. 아, 진짜 아. 플리도 너무 축하 축하드려, 너무 축하드려요 진짜! <laughs> 와 마, 마, 말이 헛나 진짜야! 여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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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아 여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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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아아아아 와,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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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입니다. 언니, 1등! 1등이야, 1등! 아. 야, 쇼 챔피언에서 챔피언이 됐어! 뭐였잖아! <laughs> 아. 진짜 모여졌잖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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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챔피언 됐나? 챔피언 벨트가 왔는데? 와, 와. <웃음> 아, 진짜 말이 안 된다, 진짜. 와, 아, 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, 플리. 아, 진짜. 플리, 진짜. 어, 플리. 아, 요 어떻게 해야 돼? 아, 아 진짜. 이거. 왜그렇게거기까지요 어디까지 그렇게 했어? <웃음> 어, <웃음> 아, 뭐랄고 <나 그거>. <laughs> <다, 웃음> 다음 곡 작업하시죠. 예. <laughs> 아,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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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합니다.